안녕, 갑니다.
조심히 가시라우.
바이. 잘 있어라, 폴란드. 나는 간다. 아, 기분 족같네 진짜. 이렇게 순탄하게 풀리는 게 없냐. 인생 정말 쉽지 않다. 내일 아침에 출발할 뻔했는데 다시 한번 찡찡거려서 받아내는 오늘 비행기. 프랑크푸르트까지는 루프트한자를 타고 서울까지는 아시아나를 타고 가네요. 문제는 이제 수화물이 잘 연결이 되냐인데 하, 불안합니다. 제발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어. 집 좀 가자, 제발.
Den Leuchtzeichen und den anderen wünsche ich einen angenehmen Aufenthalt bei uns an Bord.
집에 갈 수 있다. 상태가 안 좋음.